등이 굽는 진짜 이유. 근육이 아닙니다. 무너지는 건 바로입니다. 나이가 들면 등이 굽는 이유를 대부분 근육이 약해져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말합니다. 등을 굽게 만드는 진짜 범인은 인대, 바로 척추를 지탱하는 지지 구조물의 붕괴입니다. 인대는 한번 늘어나면 돌아오지 않습니다. 여기에 디스크가 눌리고 척추뼈가 앞으로 기울며 굽은 등, 즉 후만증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등 운동만 해도 등이 계속 굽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근육보다 먼저 망가지는 것이 바로 인대와 자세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예방은 단순합니다. 하루 세 번 십 초 가슴을 펴고 턱을 살짝 당기는 자세 리셋. 인대가 더 늘어나지 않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등이 굽는 건 나이가 아니라 작은 자세가 반복된 결과입니다. 바르게 늙는 지혜, 이것만 알아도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